아내가 잠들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하녀는 아내의 목에 뜨거운 밀랍을 떨어뜨렸다. 아내는 들키지 않으려고 손으로 침대 시트를 꽉 움켜잡았다. 하녀가 꽃병으로 그녀를 내리치려는 바로 그 순간 아내의 남편이 도착했다. 하지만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지 않았다. 그가 온 이유는 아내의 모든 재산을 아직 차지하지 못했기 때문이었다. 그는 하녀를 데리고 나갔지만 하녀는 쉽게 포기하지 않았다. 남편은 그녀를 달래려 애썼다. 하지만 잠자는 척하던 아내는 이 모든 장면을 목격했다. 그녀는 그들에게 복수하겠다고 다짐했다. 다음날 아내는 하녀가 자신의 수프에 손을 댄 것을 발견했다. 방에 수프를 들고 온 하녀는 빨리 마시라고 재촉했지만 아내는 거절했다. 결국 하녀는 억지로 먹이려 했다. 그런데 갑자기 아내는 하녀의 손목에 자신의 팔찌가 걸려있는 걸 알아차렸다. 그녀는 즉시 따졌지만 하녀는 대답 대신 다시 수프를 마시라고 재촉했다. 아내가 격렬히 저항하던 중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. 하녀는 어쩔 수 없이 방을 나섰다. 문을 열자 전기 기사가 서 있었다. 하녀는 그중 두 명을 데리고 작업장으로 향했고 나머지 한 명은 위층으로 올라가 곧바로 아내의 방으로 들어갔다. 사실 그는 아내 전 남자친구였다. 그는 검사 결과 보고서를 꺼냈다. 아내는 비로소 깨달았다. 남편과 하녀가 줄곧 자신의 음식에 약을 타왔다는 것을. 그들은 또 그녀를 위해 고액의 사고 사망 보험에 가입했으며 거액의 보험금을 타내기 위해 사고를 조작할 계획이었다. 말을 마치자 남자는 떠났다. 하녀는 즉시 그를 욕했다. 남자는 변명하지 않았다. 그런데 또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. 하녀는 성난 얼굴로 문을 열었더니 그 남자가 경호원들을 데려온 것이었다. 그들은 하녀를 기절시켰고 남자는 아내를 밖으로 데려왔다. 아내는 경호원들에게 명령했다. 집안에 남긴 자신의 지문을 지우라고. 그리고 남편과 하녀의 사적인 사진을 남겨두었다. 그들이 스스로 그 결과를 겪게 하려는 것이었다. 얼마 후 술에 취한 남편이 집에 돌아와 아내와 하녀의 이름을 불렀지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. 집안이 난장판인 것을 본 남편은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들었다. 그리고 자신과 하녀의 사진을 발견했다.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전혀 알 수 없었다. 바로 그때 경찰이 찾아왔다.